좋은 날을 받아가지고 이렇게.
길 좀 잡아놓으면 내가 한번 조금 잡아놓으면 어디
예. 이렇게 따라가면 돼.
이렇게? 아, 이 길이 아니지.
아, 그냥 따라가.
이렇게?
팔에 힘을 딱 주고.
응. 아니, 같은 길 갈게. 편하게. 야, 여기 올라가.
어어어. <laughs>
<laughs> 야, 올라서, 올라서.
올라서야지. 올라서, 올라서.
올라가, 올라,
이래.
한번, 아이고, 작가님 뭐 저거 해본다고 하는데.
올라가. 야, 못 먹어. 올라가, 올라가.
뭐, 갈던 길을 또 가요. 옆길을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내가 혹시 모르니까.
아이고, 농사 짓긴 틀렸어요. 네.
아,
농사 짓기 틀렸지 뭐. 저래가지고 돼. 가던 길 또 가고 있으니.
아, 이 도로,
일로, 일로. 옛날에 한 줄로 했는데 이게 한 줄 하면
와, 힘이 차고. 와, 내 힘이 나니까. 아유, 힘들어. 그 힘을 줘야만 가는데 뭐.
예.
한 번만 갔다 오자.
옛날에 이거 첫날 가서 나는 아주 역자를
그래, 이 나이, 저거, 아니, 남의 이걸 보기가 싫었잖아. 그냥.
이걸로 마무리해, 이걸로. 이러, 가자. 이게 첫날은 나대요. 근데 이게 어제 조금 갈았지 그랬더니만 이제 편해졌어. 근데 이거 질 들은 거니까 그렇지.
그러니까.
이제 안 들어도 옷 뽑혀 해야 돼.
진짜 풀이 다 뽑히네.
이러, 이러.
풀 따로 맬 일이 없네.
이렇게 뒤집히잖아. 이러,
일석이조다. 밭도 갈고 풀도 메고. 아이고 또 오줌, 오늘 오줌똥 다 싸네.
뭐, 저래 싸고 말아.
<laughs> 아우,
진짜야.
이러,
아우.
이러, 이러, 이러. 가자.
아, 소가 참 착하네. 한 10년 된 거 아니야?
새끼 지금 9마리째 가졌어요.
아, 지금 새끼 가져온 거요?
이 6월 달에 나요.
야.
전화 한번 해보라 했는데 이제 안 가.
어.
전화하면은 다 턱
아, 이게 전화를 못해.
못해.
이거 촬영 중에.
이러.
아, 그렇구나.
아, 전화를 하면 안 가요?
안 가. 야가.
소가 알고?
그럼 이제 주인이,
알아, 그만큼 전화 받으라고.
전화 받으라고?
전화 받으라고. 아하하하, 이렇게 아까. 완전히 사람이구나.
그래. 들어.
이 넓은 밭을 다 이제 소로 갈아요?
아, 이게 다, 이게 작년에도 도로 가는 거래.
아, 여기 밭에 근데 풀이 많지 않다.
이 자체 요즘만 해도 한 500평 안 나오는가?
아, 여기 하우스를 600평짜리 짓으니까 여기 한 1000평 돼요.
아, 이게,
여기 요 포소리가 한 3000평 돼. 이러.
아. 저 라면집 가가지고 일했을 때 라면을
고생했어. 아니야, 없어, 라면.
야.
나한테 라면 있는 줄 알고 오늘? 아니야, 나 없어.
<laughs>
오지마, 무서워.
라면 없어, 가. 얼른 가.
라면 없어, 가.
<laughs> 야.
내한테 라면이, 봉다리 보고
봉다리 보고 그러네.
아, 어이구.
이건 나 쫓아오네.
가자.
그러니까 아마 한번 먹었던 거는 그지?
다 기억하고 있어.
어.
고생했다.